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백팔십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사장 임명식이라는 제목으로 아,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고 아무렇게나 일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자세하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고 지금 이 시대에 믿는 이들은 이, 그 당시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를 보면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방법을 위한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 절과 일 절부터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what you are to do to consecrate them. 이것이 바로 이제 내가 다음을 할 말이 네, 네가 모세가 그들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죠. 그들을 음, consecrate, 거룩하게 하는 거죠. 거룩하게 해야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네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이렇다. So that they may serve me as priests. 그들을 거룩하게 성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제사장으로서 나 여호와를 섬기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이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하게 되어야 하는 거죠. 거룩하지 않는 것, 죄로 가득한 것이 죄인이, 육체가, 옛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섬길 수도 없고 섬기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반드시 성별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들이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Take a young bull, 그 어린 소, 황소, and two rams without defect, 그리고 흠이 없는 두 숫양을 가지고 가라.
네, 이 짐승이 필요했고요. And from the finest wheat flour make round loaves without yeast. 그리고 누룩 없는 그런 둥근 빵을 고운, 가장 고운 밀가루로 만들지라. Thick loaves without yeast. 그리고 두꺼운 빵도 누룩 없이 만들고, and with olive oil mixed in. 그리고 그 안에 어, 올리브 기름을 어, 함께 포함시켜라. And thin loaves without yeast. 그리고 누룩 없는 그런 얇은 그 와플 같은 음, 와플 같은 그런 어, 빵을 만들고, and brushed with olive oil. 그리고 어, 올리브 기름으로 어, 바르도록 하라. Put them in a basket and present them along with the bull and the two rams. 그리고 그 빵들을 바구니에 담아서 그것들을 그 황소와 두 어, 숫양과 함께 에, 제시하도록 하여라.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오란 말이죠. 자, 다시 정리하면 제사장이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먼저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누룩 없는 빵. 누룩 없는 빵 무엇입니까? 누룩은 음, 죄를 가리키죠. 이 세상적인 것들. 그런 거 없는 아주 순수한 깨끗한 의로우신 하나님, 하늘에서 내려오신 산떡이신 예수님을 가리키죠. 예수님, 참된 우리의 생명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길이세요. 진리이시고 생명이십니다. 그분의 생명 없이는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어요. 우리의 어, 열심, 우리의 노력, 에, 그런 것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거듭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그런 예수님의 생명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그분이 왕노릇 하실 때 우리는 합당한 방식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예수님을 우리의 생명으로 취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기도 하지만 성령으로서 우리 안에 계세요. 늘 성령님과 동행하는 생활. 우리의 생명이 아닌, 우리 자신의 자아가 아닌 예수님의 생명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 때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짐승. 짐승은 무엇을 위한 것이에요? 보혈을 위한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지 않으면 절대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구속을 이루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어요. 하나님의 소이셨습니다. 음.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죠. 이러한 보혈을 없이, 보혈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분의 생명과 그분의 보혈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한다라는 것이죠. 사 절입니다. Present Aaron and his sons at the entrance of the tabernacle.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그 성막 입구로 어, 에서 어, 하나님께 보여라 라는 말입니다. And wash them with water. 그리고 그들을 물로 씻겨라. 자, 하나님 앞에 제시, present, 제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여주는 거죠. 자, 하나님, 이 자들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런 제사장 역할을 할 사람들입니다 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그냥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예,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입니다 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는 거죠. 그 가룟 유다가 죽고 오, 오순절날 그 제자들이 예, 모여서 그 베드로가 그런 말을 했죠. 우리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어, 어, 세례 요한의 침례를 받은 이후부터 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때까지 모든 것을 목격하신 그 자를 이제 우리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선정하자. 그들이 어떻게 선정했어요? 제비뽑기로 선정했죠. 그 제비뽑기로 선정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이 모든 결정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그들이 기도하면서 제비 뽑아서 하나님이 정하신 사람을 가룟 유다 대신에 그런 사도로서 임명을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모든 제사장, 모든 왕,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 바로 하나님이 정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정하시도록 그분이 계신 성막 입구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어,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두 번째는 이제 물로 씻기는 거죠. 이 물두멍의 물이겠죠. 그 성막 입구 앞에 있는 이 물은 바로 그 말씀을 어, 상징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정결케 돼야 돼요. 네, 깨끗이 씻겨야 됩니다. 늘 말씀을 대해야 되는 거죠. 이 말씀에 근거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를 세상적인 때와 우리의 죄와 자아로부터 우리를 어, 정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소홀히 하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것은 자기 방식대로 섬기는 거예요.
오 절과 육 절입니다. Then you shall take the garments. 그리고 어, 너는 그 옷을 취하여 and put on Aaron the coat and the robe of the ephod and the ephod and the breastpiece and gird him with a skillfully woven band of the ephod. 그래서 그 coat, coat는 이제 에봇 안에 입는 옷이죠. 그리고 the robe of the ephod, 이거는 아, 그 에봇, 아, 코트는 그 겉옷이 두 개가 있어요. 제사장 겉옷이. 근데 이 코트는 이제 흰 세마포 옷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the robe of the ephod은 이제 파란색, 아, 파란색이 아니죠. 네 가지 색깔의 그 에봇 안에 입는 어, 겉옷을 어, 말하고요. And the ephod, 그 이 겉옷은 이제 파란색입니다. 그리고 the ephod, 그 에봇, 에봇은 이제 앞치마 어, 같은 거죠. And the breastpiece, breastpiece 이제 흉패, 그 열두 개 보석이 들어있는 흉패를 말합니다. And gird him with a skillfully woven band of the ephod. 그리고 그 에봇에 그 공교하게 정교하게 어, 수놓은 그런 허리띠로 음, 에론의 허리를 채우도록 하라. And you shall set the turban on his head. 그리고 그 모자를 그 그의 머리에 씌우고 and put the holy crown on the turban. 그리고 그 모자 아, 위에 그런 거룩한 관을 어, 놓도록 하라. 그래서 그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봤던 그 제사장의 의복을 다 이제 아론의 아론에게 입히는 음, 입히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칠 절입니다. Then you shall take the anointing oil and pour it on his head and anoint him. 그렇습니다. 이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첫 번째 왕에게 기름 붓는 거죠. 두 번째는 대제사장 혹은 제사장에게 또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그 순서는 이제 제사장이 먼저죠. 그 다음에 왕입니다. 예, 사무엘이라든지 열왕이라든지를 보면은 이제 왕들에게 왕을 임명할 때 이제 기름을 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창세기에서도 그 야곱이 자기가 아, 베고자 한 돌을 세워서 거기에 기름을 붓죠. 네. 그래서 이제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기름은 바로 성령님을 상징합니다. 성령님, 성령님은 거룩하신 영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십니다. 이 거룩한 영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거룩하게 분별시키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하나님께 거룩하게 분별이 되어야 되고, 왕도 하나님께 거룩하게 분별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든 제자들, 사도들 또한 하나님의 영으로 거룩하게 분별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제사장 그리고 제사장들을 그 기름으로써, 기름을 바름으로 하나님께 거룩하게 분별하는 음, 부분이라고 음, 음, 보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And thou shalt bring his sons and put coats upon them. 그리고 아론뿐만 아니라 지금까지는 아론에 대해서 얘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들들입니다. 아들들은 제사장이죠. 어, 아들들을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옷을 입히도록 하라. 네, 그 제사장들, 아론의 아들들은 에봇을 입지 않았습니다. 흉패도 없었고, 그리고 이제 그 머리에 씌우는 그런 그 금관도 없었습니다. 음. 그들이 입은 것은 흰색 세마포 옷이었죠. 구 절입니다. And thou shalt gird them with a girdle. 예, 그리고 그 아들들에게 그 허리띠를 채우라고 되어 있고요. 이 허리띠는 아론, Aaron and his sons, 아론과 그 아들들 모두 어, 어, 띄, 띄운 허리, 어, 띄운 것이죠. And bind the high caps on them. 그리고 모자도 그 아들들도 어, 모자를 썼습니다. And the priesthood shall be theirs for an everlasting statute. 그래서 이 제사장 어, 직분은 바로 그들 것이었습니다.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 것이었어요. For an everlasting statute. 영원한 규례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영원한 규례가 나오면 바로 어디까지 연결된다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우리의 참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나아갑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어, 제사장, 대제사장으로서 소개하기 위해 이 아론의 제사장 체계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And thou shalt consecrate Aaron and his sons. 네, 이렇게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분별할지어다. 네. 지금까지 이제 음, 제사장 임명에 대해서 첫 번째 예, 그 부분을 어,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좀 더 구체적인 그런 제사장 임명을 할 때 어, 필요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것은 다시 한번 이렇게 상기시켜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성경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것인지 살펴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